나 보냈고, 우유.
잘하고 있어. 초콜릿이 그냥 오는데? 초콜릿 잘라주셔야 하는데.
알아요, 알아요. 잠깐만.
그리고 다 먹은 우유, 컵도 저한테 주세요.
잠깐.
제가 설거지를 해야 해서.
보내고, 얘 받고, 얘 받고,
우유 그냥 왕창왕창 주셔도 돼요. 제가 알아서 쓸게요.
얘 받고,
<laughs> 여기 매일 우유, 뭐, 유통 그거 같아.
보내고,
우유가 너무 많아서. <laughs> 우유 공장 같아. 잠깐만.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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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야, 야, 잠깐만, 선생님! 우유 그만 줘요! 이거 다른 걸 넣어드릴 수가 없잖아요, 선생님. 저기요, 우유, 이거, 코코아를 담을 곳이 없잖아요. 이거 좀 치워봐요. 아, 이거 어쩔 거야. 저 선생님. 우유 너무 마시멜로도 안 잘려서 오는데.
마시멜로 잘라서 올 필요 없잖아요? <laughs> 저 마시멜로 지금 9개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지금 마시멜로가 9개가 있거든요?
선생님,
마시멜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 그,
뭐, 할 말 있어요?
다 드신 컵은 제자리에 주셔야.
아니, 알고 있는데 제가 바닥에 놓을 데도 없어요.
<laughs>
<laughs> 실합니까?
거기 왜 이렇게 꽉 찼어?
<laughs> 어? 바닥에 놓을 데도 없을 정도면,
거기 왜 이렇게 꽉 찼어요, 선생님?
니 마시멜로 지금, 어?
정리를 좀 잘해주셔야.
마시멜로 적당해요. 적당히 보내라고, 마시멜로.
아, 원래 사람들이 단 거 먹을 때 마시멜로가 짱이다, 이 말이야.
내가 먹어버리고 싶을 정도니까 <laughs> 마시멜로 적당히 보내라고.
좀 드세요.
던져버린다, 던져버린다.
원래 이런 거 주방에서 일할 때 제일 좋은 게 요리 재료를 마음껏 먹을 수 있다, 이런 건데.
던져버려.
선생님, 손님이 저기 부들부들 하고 계신데 빨리 달라고. 저기 부들부들 하고 있어요. 왼쪽 위에 부들부들. 빨리 내놓으래요. 우유도 좀, 아, 우유 오는구나. 기다리겠습니다.
아, 이거 참 쾌적하구만. 너무 편안하네.
저 너무 힘든데요. 마시멜로 적당히 주라고.
나 안 보냈어. 아까 이후로 안 보냈어.
<laughs> 마시멜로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
아, 저 안 보낸 지 한참 됐어요. 마시멜로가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도 안 나네.
야, 저기 보이냐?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제가 안 했는데.
진짜.
선생님, 저기 빨리 달래요. 선생님, 부들부들하고 있어요. 아, 아깝네. 별 3개가 안 되네. 어, 됐나?
안 돼, 안 돼.
아, 아깝다. 한 개만 더 하면 되는데. 혼자만 편안하다뇨.
그냥 바로 끝내.
아, 완벽해. 흐뭇하구먼.
오, 게임 그지같이 것 같은데?
뭐지, 이건? 빠질 것 같은데, 저거 왠지. 보셨죠?
말린 과일과 오렌지, 밀가루. 야!
선생님, 제가 던질게요. 그거 잘라서 보내주세요. 어, 그거, 안 돼?
안 돼. 거리가 안 돼.
<laughs> 아, 이거 좀 바닥에 식재료 나뒹구는 거 조금 그래 보이긴 하는데. 괜찮겠지, 뭐. 깨끗하잖아.
막, 야, 이거,
여기 약간. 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건 직접 가져가야 돼요.
그대로 가야 돼요. 네. <laughs> 그거 안 던져지는데요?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큰 선물인데? 아, 안녕?
선생님! <laughs> 저거 타요! 저거 타요! 저거 타요! 저거, 저거, 저거! 저것도 타요! 왜 안 들어가? 아, 컵이 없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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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하시는,
왜 죽으셨어요?
<laughs> 님이 저기 맞아?
선생님, 리셋. 선생님, 리셋.
다른 거 맞아?
리셋 해주고. 망한 것 같아요.
아니,
이거 꿈도 희망도 없어. 망한 것 같아. 선생님, 리셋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 왜 넣다 말았어요? 저건 뭐예요?
너, 왜, 너, 안 끝났어?
그거 뭐예요?
안, 죽이 안 된 거야?
아, 안 된 거예요.
다 됐는데?
아, 이 아이, 아! <laughs> 선생님, 우리 리셋을
다시 하죠. 다시 하기 누릅시다. 다시 하기. 다시 하기. 님한테 있으실 텐데. 저한테 없고.
다시, 다시.
님한테 있으실 텐데 다시 하기 없어요? <clears throat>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갓겜이었네.
잠깐만. 야, 이거 동선이 너무 쓰레기인데요?
아, 진짜 극한 직업.
일단 잘라. 아, 뭐 이런 작업장이 다 있어. 아, 여기 너무 일하기 안 좋은데? 시급을 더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이거 근데 기본급 세가지고.
아, 기본급이 세요? 이거 근데 생명수당도 같이 줘야 될 것 같아.
이게, 아, <laughs> 이거 접시 하나만 주실래요?
접시요? <laughs> 선생님 직접 가져가야 돼요, 이거.
제가
아! 선생님, 생명수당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죽기 좋아요. 잠깐, 이것도 뭐야?
그대로 가져가세요, 그건.
뭐야, 이거. 알이 왜 이렇게 커?
여기 다 이거.
선생님, 선생님. 나 봤어. 사장님한테 이럴 거야. 선생님, 저 버렸어. 저기다가. 거의 Alt 누를 때 조심하세요, 이거. 잘못하면 사람 죽거든요?
아!
아이고, 안타깝게 됐네.
제 그거 아무것도 쓸모짝이 없는 거였는데. 여기다 하나 넣어놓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짜잔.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거 왜 가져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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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넣고. 왜 4개짜리 만들었어? <laughs>
네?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오, 음식만 살리면 돼. 넌 죽어.
어? 뭐라고? <laughs> 설거지 안 해? <laughs> 왜 가만히 거기 서 있어?
아, 하고, 잠깐만요, 선생님. 좀만. 아, 왜 죽으세요?
아, 진짜.
지금 일손 바쁜데. 어, 저거 탄다. 아, 불 탄다. 망했어. 근데 이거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극한 직업인데요.
어, 망했네.
전 오늘까지만 하고 여기 알바장을 떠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잘 가.
그래서 이거 가져가. 새우, 새우도 좀 주세요. 아, 그거는 여기다 올려놓으면 내가 넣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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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짱 싫어.
이거 배달해야 되는데.
하지마. 하지마.
선생님, 여기다 놓을게요. 빨리 가져가요. 오렌지랑, 저거. 여기 새우, 새우, 여기 새우, 새우. 그, 오렌지랑 자두 좀,
오렌지 그쪽에 있고요.
대충 던져요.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아, 네네, 네, 죄송해요. 이거 보내주세요.
저거 반죽에 넣어주세요.
냄.
아.
<laughs> 시공.